안녕하세요. 쵸린초코입니다. 오늘은 저희 기본, 기존 멤버인 미냥이 소나를 소개해볼 거예요. 일단 미, 미냥이 카메라부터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냥이고요. 쵸린초코 유튜브에서 새로 들어온 멤버입니다. 여기 주변이 차, 차, 도로라서 시끄럽거든요. 여기는 미냥이 카메라입니다. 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소나는 찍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안 찍으려고 한대요. 소나는 저의 유튜브에 한 번도 올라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소나, 소나도 올라오게 될 거예요. 근데 소나는 비루가 될 거예요. 좀 이따가. 저는 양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쵸린이로 바뀐 거고요. 미냥이는 미요로 바뀌게 됐는데요. 앞으로는 그렇게 할지 아니면 양이 소나 미냥으로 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일단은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이만 안녕.